루프탑 텐트 차박의 재미를 더해줄 완벽한 선택. 내가 캠핑 텐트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차박용 루프탑 텐트라길래 바로 리뷰해봄. SUV 지붕에 설치할 수 있는 하드쉘 텐트인데 설치 간편하고 공간도 넉넉해서 차박하기 딱 좋음. 텐트 펼칠 때 소리 짜릿함. 하드쉘이라 비바람 걱정 없고 단단한 느낌이 듬직함. 캠핑 가서 설치하면 감성 제대로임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캠핑용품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자동차에 설치 가능한 지붕 텐트라길래 바로 리뷰해봄. 이건 완전 자동이라 설치도 간편하고 접이식 구조라 공간 차지도 덜 하더라고. 회색 그레이 색상이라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남. SUV 차량에도 딱 맞고 야외에서 자연을 만끽하기엔 최고일 듯. 설치하면 진짜 멋진 폭발임. 가보자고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 여행에도 꼭 가져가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차박용 루프탑 텐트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차 위에 설치할 수 있는 원터치 텐트라길래 바로 리뷰해봄. 에어로 설치되는 시스템인데 설치도 간단하고 공간도 넉넉해서 진짜 꿀임. 말 그대로 원터치로 설치 가능해서 여행 갈 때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음. 텐트 색깔도 깔끔하고 디자인도 세련됨. 디테일 장난 아님. 바람 잘 통하고 안정적이라 차박용으로 최고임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 캠핑 때 또 쓰고 싶으니 추천.